예.
항상 발, 방범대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이 뭐를 뭐야, 호라.
월드!
좀 시키면 되는데. 네, 이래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승 대장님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날도 좋고, 기분도 좋고, 여러분 다 기분 좋은 것 같고, 음식 많이 많이 했고, 음식 다 그 소진하고, 너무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우리 방대도 제 행복하면 다 행복할 것 같고, 아유, 너무 좋습니다. 우리, 우리 후대 손님도 오셨고, 우리 좋아하는 형님도 오셨고, 그래, 아니, 또, 뭐, 잘 모르지만은, 우리가 저, 집행부가 재산이 없는데, 기껏 이렇게 노력하고, 어제 저녁부터 아침까지 노력했습니다. 하고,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그런 거, 그렇죠, 예. 있나마요? 예.
야, 건배, 건배 저희가 있겠습니다.
아니, 술 줘요. 아이. 왜 있어요, 그냥.
끝내와, 찾아봐. 아빠도
아니, 아니, 이러면 안 되고. 소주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해 하고 일단 이렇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부터 짜있네, 그러면. 자, 소주 와.
그러니까
자, 건배제 하겠습니다. 우리 방범대를, 어, 아니, 할까요? 방범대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형곡이동 자율방범대를 위하여! 위하여! 어우, 다 먹었다. 알겠나?
예, 다음, 다음으로, 다음으로 우리 방범대를 좀 도와주신 분들 발표를 하겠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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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라고?
아이고, 많이 주네.
교장하지 말고, 어, 알아.
조영애 남편 산조 오만 원.
맞아, 그래. 아이고, 남편 맞아.
오만 원 해주셨습니다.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빌렸어, 내가 갚으려고.
고문님이 오만 원 해주셨습니다.
예.
이광석 전 고문 대장님께서 오만 원 해주셨습니다. 이보종 대원님께서 이만 원. 골드마스터 사장님이 오만 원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이라. 야, 잘 봐.
다지 뭐. 이거 이 나머지 이만 원.
돈, 돈 꺼내, 돈 꺼내.
아니 잠깐 잠깐만.
아니, 돈 꺼내잖아요.
아니 여 왜 현 대장이 없는데? 현 대장이 있어야지 바로.
예.
그렇지, 바로 나와야지.
에, 조시 난 조시 나왔어.
아이고, 그래 이렇게 나와야 돼. 현 대장이 출발했습니다. 이 바로 나와야 되지. 뭐 보고 꼬직꼬직하고 앉아 있어요.
그 뭔데?
바로 나왔네.
아, 저쪽 문으로 빠져!
아니.
현, 현청문.